결혼 가치관 차이 이별은 다음과 같은 느낌을 받아서 이별을 고합니다. 나 또는 상대방이 결혼에 대한 확신이 없음. 나 또는 상대방이 결혼에 대한 확신을 주지 못함. 결혼에 대한 계획이 나 또는 상대방만 적극적. 결혼해도 금방 이혼할 것 같은 느낌. 서로 간의 결혼 시기가 조율이 되지 않음. 자주적인 싸움으로 인해서 상처만 받고 무시만 당하는 결혼 생활이 예상됨. 지속적인 신뢰 깨짐. 나 또는 상대방이 결혼 조급 및 재촉으로 인한 부담. 결혼 자체에 대한 압박, 부담감. 나 또는 상대방이 현재 상황에서 책임지기 어려울 것 같고 버거움. 결혼을 해도 좋지 않은 것들이 반복적이고 고쳐지지 않을 것 같은 느낌. 결혼을 하기까지 많은 걸림돌이 예상됨. 결혼 후 생활 가치관의 차이. 대부분 살펴보면 애정 번아웃 10번 성향 차이의 비중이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결혼은 현실적인 부분의 요소가 큽니다. 그렇기에 현재를 기점으로 미래가 더 좋아지지 않을 것 같다고 판단되면 결혼 가치관 차이 이별의 감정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다는 말이죠. 그래서 결혼 가치관 차이 이별을 고할 때 다음과 같이 이별을 고합니다. 애정 번아웃, 미안해 이별, 성향 차이 이별, 벌 무매력 눈치 이별, 의무적인 숙제 연애 이별, 생각할 시간을 갖자. 너와 진지한 미래를 그려나가는 게 떠오르지 않아. 다시 만날 생각이 없어. 우리 안 맞는 것 같아. 결혼할 자신이 없고 확신이 없어. 뭘 해도 똑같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권태기가 온 것 같아. 사소한 것도 안 맞는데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 결혼 후에 평생 맞춰나가며 사랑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 결혼을 해도 바로 이혼을 할 것 같아 겁이 나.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어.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 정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 서로에게 너무 시간 낭비인 것 같아. 난 솔직히 우리가 다시 만나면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싸움이 반복되니까 점점 지치고 결혼해서도 이런 싸움이 더 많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 결혼해서도 내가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 결혼해서도 내가 존중을 못 받을 것 같아. 결혼 가치관 차이 이별 특징으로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었습니다. 1. 한쪽은 싸우면 바로바로 풀기를 선호하고 한쪽은 시간을 두면서 푸는 걸 선호할 가능성이 있다. 2. 나 또는 상대방이 서운한 것을 잘 못 말할 가능성이 있다. 3. 나 또는 상대방이 화를 참거나 안 낼 가능성이 있다. 4. 나 또는 상대방이 착한 아이 증후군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5. 회피형과 불안형의 성향 차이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6. 사소한 걸로 자주적으로 싸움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면 결혼 가치관 차이의 재회율을 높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결혼은 현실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현실의 부분을 중점을 둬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상대방이 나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상태고 상대방의 부모님이 결혼 반대하는 상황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현실적으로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뭡니까? 상대방의 상처 치유 및 상대방의 부모님 반대를 합당하게 설득하는 요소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겠죠? 그러면 상대방이 나로 인한 상처를 받았다면 상처 치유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게 오늘의 과제입니다. 답만 얻으려고 하지 말고 스스로 생각하세요. 그래야만 성장하고 여러분 스스로 깨닫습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댓글에 한번 써보세요.